이제 AYA NEO 설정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중요한 설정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시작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들어갑니다. 이쪽에 시간 및 언어라고 있어요. 여기 언어라고 있고요. 한국어라고 있어요. 옵션을 들어가 줍니다. 키보드 레이아웃이 일이 있는데 이거를 삼으로 바꿔줘야 여기 키가 먹기 때문에 이거를 삼으로 바꿔줍니다. 확인하고 다시 시작해 볼게요. 이제 재부팅이 되면은 이렇게 키를 눌렀을 때 키보드가 떠야 돼요. 먼저 키보드 방식이 이렇게 뜨면은 사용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이걸 눌러서 변경을 해줍니다. 여기 네 번째 이 방식으로 변경을 해주면은 키보드를 쓸 수가 있고요. 에프 일, 에프 이 이런 키들은 에프엔 키를 누르면 숫자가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키보드 닫을 때 다시 이렇게 누르면 되고요. 어, 여기 밑에 아이콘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먼저 메일 안 쓸 거니까 메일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하고, 그리고 저는 엣지를 안 써요. 엣지를 안 써서 제거하고, 익스플로러를 입력을 할 거예요. 영어로 바꿔서 E, X 이렇게 하면은 익스플로러가 뜹니다. 이거를 누-, 누르고 있으면 여기 작업 표시줄에 고정 한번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요. 그리고 크롬도 합니다. H, 씨에이치까지 입력해야 나오네요. 이거 누르고 있다가 작업 표시줄에 고정, 익스플로러랑 이제 구글 크롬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밑에 게 코타나 이거 안 쓰니까 이것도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 작업 표기 단수 표시도 이거 없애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음, 먼저 엠에스아이 애프터버너 할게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여기 맨 밑에 보면은 그 업데이트 설정하는 게 있어요. 이거를 확인 안 함으로 합니다. 확인 안 함. 이렇게 해서 적용해 주고요. 모니터링 들어가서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거 몇 개를 추천해 드리면 지피유 온도 체크 이렇게 체크해 주고, 여기 씨피유 temperature라고 있어요. 이거를 on-screen display 표시 체크해 주고요. 이겁니다. 씨피유 temp. 밑에 좀 내려가 보면은 씨피유 파워 이것도 체크해 주고요. 프레임 레이트 밑에 앞에 이거를 체크를 해서 하얗게 만들어 줘야 이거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적용하고 확인. 이제 RivaTuner 뭐 이게 떠요. 여기 보면은 셋업이라고 있습니다. 셋업 들어가서 여기 제너럴 밑에 보면은 on startup weekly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네버로 바꿔줍니다. 오, 오, 큰일 날 뻔했네요. 네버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확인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게 크기를 이제 늘려줍시다. 이거를 늘려주면 돼요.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이제 애프터버너 설정은 끝났고요. 이제 사용했었던 어시스트를 해볼게요. 윈-, 게임 어시스트 들어가서 게임 어시스트 실행해주고, 여기 보면은 윈도우 시작 시 자동 실행 체크, 그리고 시작 시 마지막 티디피 적용 체크 이렇게 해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 와트를 씁니다. 이십 와트.
티디피 이십 와트 적용.
뭐 이런, 이 정도만 설정해주고 트레이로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윈도우 업데이트인데, 어, 이거는 치-, 이제 차단을 하실 분들은 차단을 하셔도 되고, 저는, 어, 아야는 업데이트를 차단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실 분들은 하셔도 돼요. 여기서 들어가서 중지하고 이렇게 하면 차단이 돼요. 그리고 풀 때는 활성화만 이렇게 해주면은 차단이 풀리고요. 숨, 숨긴 폴더 표시를 해야 되니까 보기 들어가서 여기 파일 확장명 숨긴 항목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돼요. 톱니바퀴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시스템에 들어가서 밝기를 제일 밝게 해주고요. 이 백이십오 퍼센트 보다는 백 퍼센트가 낫습니다. 나중에 프로그램 속성 같은 데 들어가서 확인 버튼이 밑에 이렇게 가려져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저는 권장을 합니다. 백 퍼센트. 소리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마이크를 안 쓸 거예요. 장치 속성 들어가서 사용 중지하고 다시 이제 뒤로 가면 돼요. 그럼 이렇게 입력 장치를 찾을 수 없습니다. 뜨고요. 알림 및 작업 다 끄고요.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집중 지원 다 끕니다. 전원 및 절전 이거 아, 안함으로 바꿔줍니다. 아, 추가 전원 설정 들어가서 여기 전원 단추 동작 설정 들어가 보면은 현재 사용할 수 없는 설정 변경 눌러주고 최대 절전 모드 체크. 절전보다는 저는 무조건 최대 절전 모드를 추천드릴게요. 최대 절전 모드 설정을 해주고요. 변경 내용 저장. 그리고 여기 설정 변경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설정 변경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자, 여기 눌러보면 이제 이렇게 뜨는데 이거를 다 바꿔줍니다. 키보드 띄어서 영으로 바꿉니다. 영. 윈쓰리는 이게 안 뜨는데 AYA NEO는 이게 떠요. 최대 성능으로 굴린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무선 어댑터 설정 절전 모드 이거 들어가서 최대 성능으로 하, 해, 해야 돼요. 음, 유에스비 선택적 절전 모드 사용 가능하지 말고 사용 안함으로 바꿔줍시다. 다.
네요. 이 정도만 하면 되겠어요. 배터리 가서 여기 보면은 이십 퍼센트 하지 말고 십 퍼센트 멀티태스킹 끕시다. 네트워크 및 인터넷, 여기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라고 있어요. 들어가서 고급 공유 설정 변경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저랑 똑같이 맞춰주면 돼요. 네트워크 검색 켜기, 파일 및 프린터 공유 켜기, 이거 설정을 해두시면 AYA 쓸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AYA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 카드가 없어서 특히나 이 파일 공유 기능을 많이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켜주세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변경 내용 저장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홈에 가서 음, 개인 설정에 갑시다. 개인 설정에 가서 테마를 들어가면은 테마에 여기, 어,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 주시면요. 여기다가 필요한 거 체크해 주시면 돼요. 컴퓨터, 휴지통, 문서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적용, 확인. 그리고 이제 앱에 들어가서, 어, 원드라이브 지우고, 그리고 게임, 게임 들어가서, 어, 엑스박스 게임바는 저는 끄겠습니다. 게임 모드는 켜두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검색, 이거는 끕시다. 끕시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다 끕시다. 이런 거 필요 없고, 기록 필요 없고, 보고 필요 없는 건 다 꺼주시면 돼요. 뭐 카메라, 마이크, 알림, 계정정보, 연락처, 일정, 전화통화, 통화기록, 메일, 작업, 메시지, 라디오 싹 다 꺼요. 뭐 이 정도 끄면 될 것 같아요. 엠에스컨피그 해볼게요. 엠 에스 씨 오 엔 에프 아이 지 시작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건데요. 시작 프로그램 가서, 어, 구글 업데이트 코어 이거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사용 안 함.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디엑스디아이에이지라고 입력하고 엔터 예 하고 자, 디스플레이 들어가 보면은 여기 사용으로 이렇게 다 떠야 되고요. 자, 이제 내 피씨 들어가서, 어, 속성 들어가 가지고, 음, 고급 시스템 설정 들어가서 가상 메모리를 바꿔줍시다. 체크 풀고 시스템이 관리하는 크기로 설정하고 확인, 재부팅 나중에 하시고요. 적용 확인. 여기 보면은 그 시작 및 복구의 설정이라고 있는데 이걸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이거 다 푸세요. 이 세 개 다 체크 풀고 확인, 나중에 다시 시작해 주시고요. 방화벽 설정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이것도 한번 알려드리면은, 음, 업데이트 및 보안 들어가서 여기 보안 들어가서 이제 방화벽이 있는데 이거는 켜도 되고 꺼도 됩니다. 끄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은근히 게임할 때 이것 때문에 튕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꺼놓는 게 좋습니다. 여기 설정 관리 들어가 보면은 밑에 여기 제외 추가 또는 폴더가 있어요. 여기를 폴더로 해가지고 내 피씨 들어가서 이 C 드라이브 전체를 제외를 시키면은 이 C 드라이브 전체가 실시간 검사에서 제외가 돼요. 그래서 게임을 구동할 때 방해되는 요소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도메인 네트워크 이런 거 다 끄고 개인 네트워크 끄고, 어차피 이건 게임기로만 쓸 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음, 굳이 이런 방화벽을 쓸 필요가 없어요. 게임만 하는 거라서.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음, 라데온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이거를 빠른 설정 눌러서 게임으로 해주고요. 계속 이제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제 버전이 이렇게 저랑 똑같이 일치해야 돼요. 이 버전부터가 이제 요즘 그 프레임을 최대한 늘려주는 그 최신 기술이 적용된 버전입니다. 그리고 여기 설정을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업데이트 확인 끄고요. 문제감지, 어, 이거 끄겠습니다. 끄고 그래픽 들어가서 선명도 백으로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디스플레이 가서 이거 뭐 Very Bright라고 적혀있는 게 있어요. 이거 풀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지정 색상 체크해서 AYA NEO가 액정이 색, 화면이 화질이 좋긴 한데 좀 누런 색깔이에요. 약간 누런 색깔. 그래서 색 온도를 한 팔천, 뭐 취향껏 바꿔주시면 돼요. 한 팔천, 칠천오백, 팔천 그 정도 사이로.
이걸 바꾸면 화면이 이제 누런 게 하얗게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게 어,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뭐 그 밖에 밝기, 색조, 명암, 채도 이런 거는 취향껏 설정하시면 됩니다. 아, 이런 거 다 끕시다. 광고 알림 메시지 이런 건 끄고, 그리고 네, 뭐 이제 여기까지 설정했으면 설정할 수 있을 만한 건 다 설정을 했고요. 음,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